네, 오늘은 시월 십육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뭐 에베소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편지의 목적은 아주 간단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가 되어야 된다. 로마 에베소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그것입니다. 교인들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라 하는 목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썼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구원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목적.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구원받았다는 말을 굉장히 다양한 말로 네 번에 걸쳐서 각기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보시죠. 일 절 삼 장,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구원받았다는 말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이 말의 말을 풀어서 설명을 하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복이 뭐냐 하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게 구원받았다는 말을 풀어서 쓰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단순히 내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이 만들어지는 게 나를 예정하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복음을 믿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해주신 것. 이게 구원이라는 거죠. 자, 이게 구원이면요, 구원의 목적은 뭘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은혜의 영광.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거예요. 왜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은 찬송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자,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 구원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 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앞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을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같은 말이죠. 구원받았다는 말이죠. 왜요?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똑같아요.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겁니다. 세 번째 보세요. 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구원받았다는 말, 이 구원받았다는 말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그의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상속자가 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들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내 재산을 상속해 줄 수 있는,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아들이 있고, 아들이라고 하는 명분은 있지만 그 상속에서 제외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는데 어떤 아들이 되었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상속자. 이게 구원의 또 다른 설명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를 상속자가 되게 하셨습니까? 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목적이 똑같죠?
구원을 다르게 설명하고 그 구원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요. 네 번째로 일 장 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구원받았다는 말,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었습니다. 왜요? 십사 절에 보시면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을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왜, 왜요? 그러면 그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이 알아야 할 것, 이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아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천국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상속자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천국의 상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막대하겠습니까? 그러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기서부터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에베소서가 먼저 우리에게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구원을 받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